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하셨습니까? 프랑스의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매일 2만 명 이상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흑 confinement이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요. 흑 confinement이 시작한다고 해도 교회 예배는 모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정확한 내용이 나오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이 어려운 때에 건강하시고 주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늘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2장 5절에서 10절 본문을 가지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세상은 과연 누가 다스리고 있는 것일까요? 인간이 이 세상의 주체일까요? 지금 우리는 바이러스 속에서 한없이 연약한, 그리고 내일을 알 수 없는 그 한계선에 서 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은 인간은 아니라는 거겠죠. 그럼 누구일까요? 천사일까요? 결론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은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모든 만물을 붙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리스도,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히브리서 기자는 1장에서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천사에 대하여 비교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천사 자체가 아니라 천사가 전하여 준 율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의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뛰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천사가 그리스도보다 뛰어날 수 없는 것은 율법이 복음보다 뛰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 이야기를 다시 더 자세하게 부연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보다 뛰어나신 이유는 세상이 천사들에게 복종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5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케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옛 언약, 율법이 다가올 세상의 주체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구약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율법에 의해서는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과 완고함을 보게 됩니다. 목이 곧은 백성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끝까지 순종하지 않거든요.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을 목격하였지만 그들은 금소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인도할 신이라고 하며 그에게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주실 가나안 땅을 보고 오라고 정탐꾼을 보내었지만 그들은 다녀온 후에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고 너무 작은 자에 불과하다 하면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 광야가 우리의 매장지가 될 것이라고 하며 밤새도록 하나님을 원망하며 모세를 원망하며 울었습니다. 매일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의심하였습니다. 자, 구약의 역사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실패한 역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보다 더 못된 민족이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 앞에서 의롭다 함을 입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 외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에 비추어 볼 때 그들은 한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과 대면했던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상징하는 것은 율법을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모세조차도 하나님 앞에는 부족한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율법이 크고 무겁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말합니다. 유엔 기구도 만들고 국가 간의 여러 가지 조약들도 체결합니다. 그러나 평화를 지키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결혼을 하면서 부부간에 서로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매일 듣는 뉴스, 우리가 걸어온 인류의 역사, 이 내용들은 인간 스스로 원하고 계획한다고 해서 평화를 이뤄낼 수 없으며 인간이 만물을 주장할 수 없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전하여준 율법을 받고도 만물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의 모습. 무엇이 옳고 그름인지는 알지만 그 옳음을 향하여 갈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만물을 주장하고 다스릴 수 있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은 오지 않았겠죠. 우리의 삶이 이토록 힘겨운 이유는 세상이 우리의 통제 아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세상을 통제하는 거에 앞서서 나 자신조차도 다스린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못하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우리의 원함이 있지만 우리의 원함대로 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물론 우리는 노력하고 더 많은 제도를 만들고 더 많이 수고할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은 아무리 애를 써도 율법으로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좀 더 재정적으로 부유해지고 여유가 생기면 우리가 나름대로 우리 자신의 삶을 더 쉽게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해봅니다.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인 데니얼 길버트 교수의 연구가 있는데요. 그가 연구한 내용이 사람들이 원하던 목표를 이루었을 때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목표를 이룬 후에도 그 행복감이 오래가지 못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길버트 교수는 로또가 우리에게 주는 행복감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그 행복감이 평균 3개월이라고 합니다. 프랑스의 자료를 인용했는데요. 프랑스 파리 경제대학 연구팀이 1994년부터 12년간 로또 복권에 당첨된 8,000명을 추적 조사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들은 거액을 손에 쥐고도 건강과 경제적 풍요를 대부분이 누리지 못하였답니다. 처음에는 이들이 많은 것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이들은 음주와 흡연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고 그로 인하여 건강과 재정 상태가 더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인간의 행복감에 대한 조사들은 참으로 많이 있는데요. 결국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나 자신을 비롯해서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리고 계신 것이고 누가 주장하고 있는 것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만물의 통치의 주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만물은 저절로 우연히 흘러가는 것도 아닙니다. 진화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무 목적 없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을 붙드시고 다스리시고 자신의 계획과 뜻과 목적을 가지시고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가올 세상은 복음 앞에, 그리스도 앞에 복종한다는 겁니다. 천사보다 못한 사람을 통하여 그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하반절을 보면은 시편 8편 4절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시편 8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인간 창조의 아름다움이고요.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8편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 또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자, 인간은 참으로 아름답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시의 아름다움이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을 떠남으로 깨어져 버렸습니다. 우리는 창조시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깨어진 세상의 아름다움을 다시 노래하게 되는데요. 다시 노래할 수 있는 근거가 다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때문입니다. 이 창조는 둘째 아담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해 가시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7절, 8절 말씀입니다. 그를 잠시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자, 그리스도께서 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잃어버린 그 평화를 회복하십니다. 인간에게 임한 모든 저주와 고통을 치유하십니다. 다시 모든 만물을 자신의 발 아래 복종케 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인간을 대적했던 그 모든 것들로부터 인간에게 참된 구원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을 오늘 본문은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사실 좀 번역이 너무 어렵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10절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만물은 그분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많은 자녀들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구원의 개척자가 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구약의 모든 율법의 정죄들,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셔서 구원받을 모든 후사들의 맏아들이 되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이 구원은 아직 완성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왕국이 아직 완전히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그 구원의 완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자신의 백성들을 자신의 나라로 부르시고 계시고 자신에게 순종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뵐 수 있는 특권을 얻은 것입니다. 아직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분명히 완전히 실현될 날이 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날을 향하여 이 세상과 이 우주 만물을 붙드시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주님께서 이 구원을 이루신 방법이 나오는데요. 9절입니다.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우리 주님께서는 천사보다는 조금 못하신 모습으로 계셨습니다. 천사는 죽지 않지만 우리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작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모습입니까? 하나님으로서 많은 신적 권능을 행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능을 사용하시지 않기로 스스로 제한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행하신 이유가 9절 하반절에 나오는데요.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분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입니다.
천사가 전하여준 율법으로는 인간이 정죄를 받고 심판 가운데 있음을 선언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주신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율법을 이루셨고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죄사함과 하나님께로 가는 은혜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직 죄와 죽음의 통치가 있는 세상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완전히 다 하나님의 주권과 심판 아래 놓이게 될 것입니다. 죽음이 없는 세상, 죄가 없는 세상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천사가 전하여 준 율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만물을 복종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은혜 아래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약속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많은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 세상 나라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성도에게 있는 특권은 이 세상 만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지금 구원의 영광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영광이 더 온전히 드러나도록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과 보호하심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말씀을 마쳤고요. 토요일 날 정부의 발표가 있다고 하는데요. 발표문을 주의해서 들으시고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주일날 또 정해진 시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두 금요 기도회인데요. 이 모두 금요 기도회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이 지구촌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지체들과 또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